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리오입니다.
리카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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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오늘은 로그도 하고 제가 할 얘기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
바로 저 카리오의 구독자가 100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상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문상 이벤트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으시면 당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로그를 바로 시작하죠.
지금 없는데 문화상품권.
오늘은 드디어 CCG를 하게 됩니다. 맞춰보세요. 1번
아바타 저거
핫도그, 2번 올크, 3번 익사.
3번 익사.
네, 맞습니다. 익사를 키웠습니다. 오.
마이카 김치.
근데 아직 기믹 모드는 못 씁니다. 여기서 750만 맞나? 750만을 모아야지 기믹 모드를 쓸 수 있어요. 첫 번째, 그 뭐냐,
연습
연속 찌르기,
보이지?
평탄, E스킬 찌르기, R스킬 순간이동 찌르기, F스킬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몰라요.
한번 리카님이 지어보세요.
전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C스킬은 아직 안 됩니다.
토네이도 스팸? 토네이도 스팸? 뒤에
그래서 저는 아바타도 다 만렙을 찍었어요.
봐봐요. 뒤에.
문용모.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그 CCG 업데이트에 쿠인쿠스라고 있어요. 쿠인쿠스가 업데이트 됐잖아요.
X.
저는 이미 얻었습니다. 여기 제가 마우스 가리는 쪽 여기 F1이 이게 쿠인쿠스입니다. 이거 G스킬을 쓰면 써집니다. G스킬! 오!
지스킬은 뭐야? 나 다리에 쥐가 나는데.
이 녀석이?
G.
G스킬은 이렇게 그 카네키
캔.
캔 1번이죠. 1번을 CCG가 쓰고 있습니다.
3번 아니?
1번인데요.
1번은 그거 한 개 있는 거 아니?
그럼 이제 학살을 해보도록 하죠. 와라! 진짜 한국인들도 많은데,
아우, 다리가 쥐가 나.
다 약한 거밖에 없네요. 오케이, 두 명 벌써 킬했고.
오, 3명 있다.
오, 잠깐만, 이거 그거 있는데 뭐냐, 이름 뭐였지?
에토의 카린.
잠깐만.
한번 얘랑 코시랑 맞짱 뜨자. 일로와. 맞짱 떠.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뭐래?
아, 하긴이래.
복수할 거야. 못생겨진 거 아까 봤으니까. 제이슨이다.
코시 뭔데?
코시? 코딱지.
코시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이놈 왜 이렇게 세? 아, 도망쳐.
세수세미.
저 학살하러 여기까지 왔나봐요.
아우, 아우.
얜 누굴까요?
웃기기.
아까 전에 올빼미 본 것 같은데.
웃기기.
저기 카네키도 있고, 그 다음 저거 이름 뭐였지?
웃기기.
저거 이름 뭐죠?
웃기기.
이거 뭐예요, 이거? 뭘까요, 이거?
웃기기.
죽어라. 아예 카네키들이 싸우고 있네요.
문어 아니, 문어? 어이, 얘는
야, 다다다다. 아, 맞다. 쿠인쿠스 써야지.
퀸크스.
쿠인쿠스 써볼게요. 탓.
퀸크스 쥐, 다리 쥐가.
쿠인쿠스! 오, 좋은데?
요?
나쁘진 않아요.
요?
오, 잠깐만.
아, 다리에 쥐가 나서 아까워.
아. 난 여기만 학살한다. 엇!
다리에 쥐가 물어서 아까워. 다리가 쥐가 났어.
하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 핫핫, 타탓. 오케이. 그리고 저 시시즈 만렙입니다. 다 먹어버려. 으이씨. 어? 코시를 쓰는 분들이 많네요.
코딱지.
올쿠야!
올크가 누구지?
올빼미. 올빼미 쿠인키. 아, 무서워. 아유. 저 이거 쿠인쿠스 사면 주의할 점 뭔지 보여드릴게요. 300만 RC까지 모았거든요. 근데 쿠인쿠스 사니까 없어졌어요. 그냥 800밖에 안 남았어요. 얼마나 힘들게 모았는데 코드도 쓰고 뭘 쓰고 다 별걸 다 썼는데.
아니, 로드다.
잠깐만. 아니, 코시가 있다니. 뜩 잡았어.
코딱지가 있다니. 아, 코딱지 너무.
아야, 더러우니까 그만해.
코딱지 하자다.
에토 와라. 땡땡 완료.
걔가 더 에토
에토 에토 에토.
늘기 파토.
잠깐만. 지스키.
아, 지스키를 못 쓰면 어떡해요. 러니, 러니, 이런, 이런.
핫! 타다다.
죽어.
오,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핫! 아, 나 때리지도 않았단 말이야.
저
저 녀석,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야.
목숨이
가자. 오, 잠깐만.
가련님이 아직 추추추추
죽을래? 내가 많이 키웠는데 실력이 안 돼.
그건 형아 가련님이 못해서 그래. 너무 심하면
아, 너무 어렵다.
이렇게
이 녀석아, 그럼 너 그 에토 K2 영상에 너는 그냥 바로 바로 변신도 못하고 죽었잖아. 너보단 잘해요.
무슨 무슨
하, 타다다, 타다, 아, 따, 아, 어, 내가 잡았, 어, 내가 잡았어!
왜 이럴까요?
<laughs> 10만밖에 안 줬다.
일단은 잡아봐요.
아!
복수 성공!
이놈을 복수 성공. 복수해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laughs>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바로 먹어버릴 거예요.
바로 문상, 네, 바로래. 문상을 드립니다.
문상이 없잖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 문상이 없는데 어떻게 또.